안녕하세요. 온유향입니다. 생강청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설탕하고 생강, 그리고 이거는 배하고 설탕하고 이미 혼합해 놓은 상태고요. 이거는 레몬 착즙이에요. 그러면 생강을 먼저 얇게 썰어주세요. 생강을 모두 얇게 썰었습니다. 배하고 설탕 모두 다 부어주시고요. 그리고 레몬 착즙한 것도 모두 다 부어주시고요. 설탕도 계량이 된 거기 때문에 모두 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골고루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. 설탕이 한꺼번에 바로 녹지 않기 때문에 시간 텀을 주면서 가끔 저어서 설탕을 모두 다 녹여주세요. 사각사각 소리가 안 나면, 저었을 때 사각사각 소리가 안 나면 모두 다 녹은 거거든요. 녹는 시간은 1시간 이상 걸리기 때문에 계속 젓지는 마시고 시간 텀을 주면서 이렇게 섞어주세요. 다 녹여주세요. 덜 녹게 되면은 병에 담았을 때 설탕이 가라앉는다면 젓가락이라든가 스틱을 꽂아가지고 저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다 녹아서 여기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득 다 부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일주일 이상 숙성 후에 따뜻한 물에 타 드시면 되는데요. 생강차 같은 경우에는 따뜻한 물보다는 이왕이면 주전자라든가 냄비에 푹푹 끓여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